이거 우리나라 말로 anchoring이 닻을 내리는 거거든. 닻을 내리다. 앵커가 닻이에요, 닻. 아무튼 요 anchoring이라는 용어는 was introduced, 도입되었다, by Roland Barthes라는 사람에 의해서. 이 사람이 누구냐면 who observed, 관찰했던, that text is often used, 글들이 종종 사용되는 거를 관찰했던 사람이래. Next to images, 이미지 그림 옆에 사용됐을 때 글이. His focus was on photo. 그의 관심은 일단은 사진이었대요. To confine meaning, 의미를 한정시키기 위해서. 한정시킨다는 거 뭐냐면 예를 들어서 그림이 여기 산이 있고 이렇게 막 산이 있고, 이 화면 봐봐. 여기 집이 있어 이렇게. 근데 만약에 여기 글씨가 없고 그냥 산이 있고 집이 있어. 근데 만약에 내가 여기 밑에다가 집을 썼어. 그럼 뭐 한 거야? 너네 집을 보겠죠. 그지? 집에 집중할 거야. 와, 산이 있는 집이구나. 이렇게. 근데 만약에 이걸 안 쓰고 산을 썼어. 그럼 너네는 어, 집이 있고 사람들이 살고 있는 산인가 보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겠죠. 요런 얘기예요. 한정시키죠, 뜻을. 글을 써버리면. 이게 핵심이에요, 이 글에. 좀 이따 광고 얘기 나올 거야. <clears throat> Of all possible literal and implied interpretations. 그러니까 모든 가능한 literal 하면 말 그대로의, 있는 그대로의 이런 뜻이고요. 또는 implied, 얘는 뭔가를 포함하고 있는 거지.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 interpretation, 그 해석을 말 그대로의 또는 뭔가 함축된 해석 중에서 an image could 뭐야, elicit, 이게 보여주는 거지. 끌어내는 거, 이끌어내는 거. 그러니까 그림이 끌어낼 수 있는 뭔가 숨겨져 있는 해석이나 있는 그대로의 해석, 모든 가능한 그런 해석 중에 text, 글자는 would point, 향하게 할 거래. 그 보는 사람들을 toward the desired, 바래지는, 뭔가 의도된 거야. 바래지는 그리고 구체적인 방향으로 향하게 할 거래. 독자들을, 이렇게 보는 사람들을. 그 얘기가 나왔죠. 한정시킨다고. 의미를 한정시켰죠. 집, 산 이렇게. In advertising, 광고에서 as Barthes argues, 바스라는 사람이 이거 만든 사람, anchoring 만든 사람인데 이 사람이 주장하듯이, 주장하는 것처럼 이 광고에서 the symbolic message, 상징적인 의미들은 아, 메시지는 does not guide, 안내하지 않는데 identification, 식별이죠. 그러니까 너네가 얘가 이건가 뭐 이런 판단 이런 걸 하는 게 아니고 but 이게 A가 아니라 B다야. Not guide identification but interpretation 하면 얘를 안내하는 게 아니라 얘를 안내하는 거야. 이런 거예요.
해석을 유도한다. 자, 요게 조금 말이 어려워가지고 좀 설명을 할게요. 예를 들어서 너네가 광고를 보는데 뭐로 할까? 오로나민 씨 해보자. 이거 무슨 광고인지 알죠? 앞에서 막 춤추고 난리 치잖아. 근데 여기서 너네가 오로나민 C가 어떤 효과가 있고 막 이런 걸 분석할 거야? 아니죠. 그냥 거기 나와 있는 사람의 인지도를 볼 거고요. 그 사람이 되게 재밌게 춤을 추네? 그럼 너네는 어떻게 되냐면 그거에 대한 해석을 하게 돼요. 판단, 식별이 아니라 해석을 한다고. 이게 뭐냐면 약간 감정이 들어가 있는 것처럼 생각을 해줘야 돼. 어떻게 해석을 하게 될 거냐면 너네가 그 오로나민 C에 대한 음료수에 대한 느낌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바뀔 거예요. 대표적으로 기업들이 그런 식으로 광고를 많이 합니다. 어떤 제품 하면 이 기업. 그냥 이렇게 떠오르게 만들어요. 그런 느낌을 갖도록 만들어버려. 그러니까 해석을 하게 한다고. 그런 말이에요. The viewer, 보는 사람은 is not asked, 요청받지 않는데 to recognize, 인식하도록 요청받는 게 아니래. What they see, 그들이 보는 것을 인식하도록 요청받는 게 아니라 but to understand, 이해하도록 요청받는다고. Why they see it, 왜 그들이 그걸 보는지. 예를 들면 너네가 세제가 필요해. 근데 세제 광고가 나왔네? 어, 나 저거 지금 필요한데? 뭐 이런 식이 되는 거죠. And 그리고 what it means to them. 그것이 왜 그들의 어떤 의미를 갖는지. 너네 생활에서 어떤 의미를 갖는지. 아무튼 이런 거를 이해하는 걸 요청한대요. 얘를 요청하는 게 아니라. 너네가 지금 보고 있는 거는 오로나민 C야 이게 아니고 너네가 그걸 왜 보고 있어? 뭐 그게 필요했다든지 아니면 그게 너네한테 무슨 의미야? 재밌네? 긍정적이네? 이렇게 바뀐다는 거죠. 그런 이해를 요청한대요. By combining images, 자, 이미지들을 섞음으로써 with text, 문자와 섞음으로써 advertising, 광고는 produce, 생산한대. 상징적인 의미를 생산한다. That is accurate, 정확한 그리고 구체적인. 한편으로는 좀 해석이 어렵죠. 한편으로는 정확하고 구체적인 상징적인 의미를 생산한다. Richer on the other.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는 더 풍부한 의미를. 결국 따라서 adding, 더하는 거야. 깊이를. 해석 잘해야 돼 이거. 깊이를 더한대. 그리고 넓이를 제거한대. Of rational and emotional interpretation. 이성적이고 감정적인 해석들의 넓이는 제거하고 깊이는 더한다. 이게 뭔 소리요?
너네 생각해봐. 너네가 지식이라고 하는 거, 아야, 지식은 좀 그렇다. 이해라고 하는 영역이 있다고 쳐보자. 근데 이게 너네가 많은 분야를 알고 있어. 그러면은 이만큼 넓게 알고 있는 거죠. 그죠? 근데 너네가 한 분야만 겁나 팠어. 그럼 그 깊이가 달라진 거죠. 그러니까 유도한다고. 얘만 봐, 얘만, 얘만 봐. 이렇게 유도한다고. 여기에는 산도 있고 집도 있어. 이걸 원하는 게 아니고 너네는 집을 봐야 돼. 이렇게 얘기한다고. 이걸 의도한다고. 상징적인 의미가 이렇다고. The headline, 얘는 뭐 머릿말인가 이걸? Tagline은 꼬릿말, 맺은말입니다. 머릿말이나 꼬릿말은, 맺은말은 of an ad, 이거 광고죠. Ad. 광고의 머릿말이나 맺은말은 direct. 이게 direct면은 향하게 하다야. 그 읽는 사람을 향하게 한대. Through the intended meanings. 의도된 의미로 향하게 한대요. Of the image. 그림의 의도된 이미지로 의미로 향하게 한다. 요거 so that 해석 잘해야 돼. 너네 so that 하면 어떻게 알고 있냐면 뭐뭐 하기 위해서로 알고 있죠. 하나 더 있어요. 이렇게 콤마 있으면 빼박이야. 이거는 그래서 뭐뭐 한다야. 그래서 그러니까 의도된 요 의미를 의도된 의미로 향하게 해서 독자들은 피한다. 일부를. 그리고 받아들인다. 나머지 일부를. 이게 뭔 소리야? 의도한 대로 간다고. 집이랑 산이 있는데 일부는 받아들이고 얘는 지운다고. 이런 거예요. 얘가 더 세진다고 얘가. It remote control. 그것은 이 광고 얘기하는 거야, 광고. Remote control. 원격 조종을 한대. 이 동사예요. 독자들을 어떤 방향으로. Meaning. 어떤 의미 쪽으로 원격 조종한다. Chosen in advance. 사전에 선택된. 그러니까 정해진 거지. 의도된 거지. 사전에 선택된 의미를 의미 쪽으로 독자들을 원격 조종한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거? 그러니까 광고에서 사람들을 이렇게 의도적인 방향으로 보게 만드는 거 있잖아. 그거에 대한 글이야, 이게.